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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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거북이재테크림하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께 지금 천만 원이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 천만 원을 어떤 통장에 넣어두실 건가요? 일반 입출금 통장, 씨엠에이 통장, 예금에 가입하거나 주식에 몰빵하는 방법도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만약 이 천만 원을 삼 개월 뒤에 보증금으로 사용해야 한다면요? 여기서 예금에 가입하거나 주식에 몰빵하는 건 빠지게 되겠죠. 예금의 경우 보통 일 년 이상 가입을 해야 되고 주식 계좌는 마이너스가 되거나 당일 인출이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그럼 일반 입출금 통장이나 씨엠에이 통장을 선택하실 것 같은데요. 보통 일반 입출금 통장의 경우 금리가 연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씨엠에이 금리의 경우에는 연 영 점 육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통장들보다 이율이 더 높은 통장이 있습니다. 파킹통장 같은 경우에는 일에서 이 퍼센트 금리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씨엠에이처럼 금리가 변동되지 않고 입출금 통장처럼 출금이 자유롭습니다. 잠깐 넣어놓는 돈이라도 이율이 더 높은 통장에 넣어두면 꽤 짭짤하겠죠. 파킹 통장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응? 파킹 통장이 뭐야?
파킹은 주차를 뜻하죠. 돈을 주차하듯 잠깐 넣어두는 통장입니다. 재테크의 첫걸음, 통장 쪼개기를 할 때 지금 당장은 필요 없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돈을 이 파킹 통장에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유 자금을 그냥 두면 아무런 수익이 나지 않지만 파킹 통장을 만들어 두면 몇십 원이라도 이익이 나니깐요. 우리가 잠깐 머물러 있을 돈을 수시 입출금 통장에 넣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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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해입니다. 돈을 넣어두는데 영 점 일 퍼센트 혹은 그 미만의 이자를 주니깐요. 근데 은행에서는 우리의 돈을 대출하는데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월급 통장 만들면 월급 통장에 쟁여두는 자산이 많구나. 어, 이것만 긁어 모았는데 금액이 엄청나더라. 근데 이건 이자를 안 줘도 되네?
이걸 은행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거의 공짜로 소비자의 돈을 사용해서 대출을 하는데 돈을 빌려주고 이익을 챙기는 것이죠. 그래서 은행에서 월급 통장 만들면 우대 금리를 적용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통장 쪼개기를 하지 않고 돈을 월급 통장에 그대로 넣어두면 은행한테 공짜로 돈을 빌려주는 것입니다. 일반 입출금 통장은 편의성이 있는 대신 금리는 거의 없고 예적금은 금리는 조금 더 높지만 한번 가입하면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돈이 묶이게 됩니다. 그 사이에 급전이 필요해서 해지를 하면 이자는 거의 못 받게 되죠. 대안으로 나온 것이 파킹통장입니다. 하루만 맡겨도 연 이 퍼센트 이상 금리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묶어두기 애매한 돈, 당장 마땅한 사용처가 없는 돈을 단기 보관할 때 유리합니다. 그러나 의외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유자금이 있어도 아무 생각 없이 월급 통장에 방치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액이라도 이자 차이가 상당한데요. 일천만 원을 일반 수시 입출금 통장에 넣어둔다면 연 이자가 일만 원이지만 파킹 통장에 넣어두면 이십만 원입니다. 무려 이십 배나 차이가 납니다. 물론 일 년 내내 안 쓸 돈이라면 금리를 더 주는 예적금이 낫겠지만 파킹 통장의 목적은 수시로 돈을 꺼내 쓰기 위함이니까 단기로 갖고 있을 목적이라면 이 파킹 통장을 쓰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돈을 보관하면 이자를 주는데 하루 단위로 돈을 준다? 씨엠에이 통장이랑 비슷한 것 같죠? 이 씨엠에이 통장은 증권사에서 돈을 넣어두면 증권사가 알아서 돈을 굴리는 것이고 파킹 통장은 은행 예금과 동일합니다. 이때 예금자 보호도 되고 수시 입출금도 되는 것이죠. 다른 점은 이자를 주는 기간인데요. 씨엠에이 통장은 오늘 백만 원을 넣으면 내일 이자가 붙어 있지만 파킹 통장은 일 일 단위로 이자를 계산하되 이자는 한 달 뒤에 줍니다. 그럼 이 파킹 통장 어떻게 활용해보면 좋을까요? 주택 청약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언제 당첨이 될지 몰라 계약금에 쓸 몇 천만 원을 별도로 마련해 두는데요. 이런 가계약금을 미리 비축해 둘 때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투자 상품에 묶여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파킹 통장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비상시를 대비해 혹시 모르는 목돈을 넣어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갑자기 교통사고가 발생하거나 반려동물이 아파서 급전이 필요하다면 주식은 현금을 인출하기까지 최소 이, 삼 일이 걸리고 펀드는 일주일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급할 때 쓸 수 없다면 비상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니 파킹 통장에 넣어두고 이벤트가 있을 때 쓰-, 꺼내 쓰면서 소소한 이자를 챙길 수 있겠죠. 평소엔 여유자금을 파킹 통장에 넣어뒀다가 공모주가 뜨면 돈을 꺼내 청약을 하고 삼, 사 일 후 배정 결과가 나오면 나머지 금액을 환불받고 이 돈을 다시 파킹 통장에 옮겨주는 겁니다.
청약을 안 할 때는 파킹 통장에 넣어서 이자를 챙기고 청약을 할 땐 며칠 꺼내 투자하는 방법으로 순환을 하는 것이죠. 저는 세 가지 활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단기적으로 사용처가 정해져 있지 않은 돈, 딱히 목적이 없는 돈이라면 그 무엇으로든 활용 가능합니다. 파킹 통장을 개설하고 이체하는 과정이 조금은 번거로울 수 있지만 작은 노력으로 일하지 않아도 자본소득이 발생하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개설해서 통장 쪼개기로 파킹 통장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파킹 통장으로 활용하기 좋은 은행 세 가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은행은 토스뱅크 파킹 통장입니다. 토스뱅크 같은 경우에는 하루만 넣어도 이자가 쌓이는 통장으로 홍보를 하고 있, 있더라고요. 기존의 파킹 통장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이자를 주고 있었는데 이제 토스뱅크 같은 경우에는 하루만 넣어도 이자를 주고 있는, 있고 지금 일억 원까지 연 이 퍼센트, 그리고 일억 원이 넘을 경우에는 연 영 점 일 퍼센트 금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품 안내를 한번 볼게요. 만 십칠 세 이상 일 인 일 계좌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예금 종류는 보통 예금입니다. 예금자 보호 대상, 이제 오천만 원까지는 보호가 되고 있고요. 오천만 원 초과하는 금액은 보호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네요. 금리를 보니까 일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이 퍼센트까지, 일억 원 초과일 경우에는 영 점 일 퍼센트 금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자 지급하는 방법을 보니까 매월 세 번째 주 금요일을 기준으로 결산해서 토요일에 이자를 지급한다고 나와 있네요. 수수료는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두 번째 은행인 페퍼저축은행을 한번 볼게요. 이 퍼센트를 주고 있고요. 하루만 맡겨도 이자 혜택이 쏠쏠 이렇게 <laughs> 홍보를 하고 있네요. 이자 같은 경우에는 매분기 마지막 월 세 번째 일요일에 이자가 지급되고 삼백만 원까지는 연 이 퍼센트, 그리고 삼백만 원이 넘으면 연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출금도 자유롭고요. 이체 수수료도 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네요. 상품 안내를 한번 보면 이억 원까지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삼백만 원까지만 이 퍼센트 금리인 것 같아요. 이자는 마지막 월 셋째 주 토요일을 결산 기준으로 해서 다음 날에 원금이 가산됩니다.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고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금액이 보호되지 않은 점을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금리는 아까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삼백만 원 이하는 연 이 퍼센트, 삼백만 원 초과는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세 번째 은행은 비엔케이저축은행인데요. 타이거 파킹 통장입니다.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쌓이는 파킹 통장, 오백만 원 이하면 최고 연 이 점 이 퍼센트 금리가 형성되어 있고, 상품 안내를 보면 예금 종류는 보통 예금, 일 인 일 계좌만 개설이 가능합니다. 이자 지급 방법을 보니까 매 분기 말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셋째 주 토요일에 지급이 되네요. 이율을 보면 오백만 원 이하일 때는 이 퍼센트, 오백만 원 초과일 때는 영 점 오 퍼센트. 여기 우대 금리라고 나와 있는데 마케팅 동의를 하면 영 점 이 퍼센트를 추가로 금리가 적용되네요. 예금자 보호를 보면 역시 최고 오천만 원까지 보호가 되고 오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보호되지 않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은행별 예금자 보호 한도를 고려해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파킹 통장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